예, 안녕하세요. 칠곡 꿀잼 농장 이상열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일일 어제 저녁에 칠곡에서 꿀 두 드럼 뜨고 요렇게 지금 현재 봉화에서 지금 꽃이 다 폈다고 해서 지금 봉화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. 요렇게 산 쪽으로 쭉 보시면은 지금 아카시아 꽃대가 하얗게 꽃이 하얗게 펴가 있습니다. 어, 이동을 지금 제가 양봉한 지 한 십칠 년 정도 됐는데 취미로부터 시작해 갖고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와봤습니다. 근데 제가 항상 재봉장에서 로얄 젤리를 생산하다 보니까 벌은 크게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은 똘똘 말아서 지금 서른네 통, 서른네 통 요렇게 어, 이동 왔는데 지금 현재 아침 여덟 시 지금 우리 꿀벌들이 열심히 지금 날라다니고 있네요. 보통 다른 분들은 이 시간대 되면은 소문 앞에 가득가득 벌들이 뭉치가 있는데 저, <laughs> 저희 벌들은 좀 약한 관계로 지금 어, 원래는 욕심을 버리고 여기에 이동 와갖고 그냥 아카시아 꿀 한 드럼에서 두 드럼 정도만 따면은 완전히 대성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예. 완전 우리 꿀벌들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. 오늘 요렇게 봉화에서, 봉화에서 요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이상 칠곡 꿀잼 농장 이상열이었습니다.